당신은 몇 번이나 침묵 속에서 밤을 지새우며 왜 공급이 오지 않는지, 왜 온 마음을 다해 기도해도 하늘이 닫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지 고민해 본 적이 있습니까? 적이 당신에게 숨기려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증식과 공급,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멈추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순간, 어떤 소리, 어떤 기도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론도 단순한 동기부여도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이제 당신은 보이지 않는 것을 여는 말씀을 듣게 될 것이며 수년간 막혀있던 자원이 풀릴 것입니다. 믿음으로 다가올 것을 받기만 한다면 당신의 삶의 재정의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팍팍하게 느껴질 때, 월급이 들어오기 전에 청구서가 밀려올 때, 기본적인 것조차 공급하지 못할까 두려움에 마음이 무거울 때, 바로 그 지점에서 하나님은 기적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기 시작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이 강해지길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단지 믿음을 가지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늘이 침묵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 침묵은 깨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핍 속에서 일어나는 믿음이 초자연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논리나 통장 잔고, 경제에 의해 제한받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가지에 반응하십니다. 믿음. 길가에 앉아있던 맹인 바디매오를 기억하십시오. 그는 자원도 영향력도 눈에 보이는 해결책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고 그 목소리로 믿음의 외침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하늘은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불쌍히 여겨서 행동하시는 분이 아니라 원칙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입니다. 그 원칙은 분명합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빚이 얼마나 많은지는 기적을 끌어오지 못합니다. 기적을 끌어오는 것은 당신의 신뢰의 크기입니다. 절박함이 하늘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아버지로서 신뢰하는 확신이 하늘을 움직입니다. 이제는 두려움을 믿음으로 잠재울 때입니다. 출구가 없다고 말하는 목소리를 잠재우십시오. 출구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위로부터 옵니다. 우주를 창조하신 손이 당신을 향해 뻗어 있습니다. 어떻게는 몰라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믿어야 할 것은 누구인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믿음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모든 것이 바뀝니다. 당신이 말하는 말에는 숨겨진 능력이 있습니다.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 한마디는 씨앗과 같습니다. 생명이나 죽음의 씨앗, 결핍이나 풍요의 씨앗. 영적인 세계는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주의 깊게 듣고 있습니다. 변화를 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이 눈으로 보는 것을 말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이제는 영으로 믿는 것을 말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적은 문제를 묘사할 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해결책을 선포할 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마른 뼈들로 가득한 골짜기 앞에 선 에스겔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파괴를 한탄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말씀하라고 하셨습니다. 그의 입으로 생명을 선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순종했을 때 뼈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말하는 자의 목소리는 광야를 기름진 들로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재정에 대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절대 잘 안 돼. 항상 부족해. 빚에서 못 벗어나겠어. 라고 반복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해하십시오. 그런 말들은 영적인 사슬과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은 그 사슬을 예언적인 선언으로 끊게 될 것입니다. 이미 받은 것처럼 말하십시오. 나는 축복받은 자다. 나는 번영한다. 하나님은 나의 공급자이시다. 하늘은 나를 위해 열려 있다. 그렇게 말하십시오. 당신의 영혼이 믿을 때까지 계속 말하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의 입이 하늘과 일치할 때 하늘은 땅을 침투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결핍을 말하는 것을 멈추고 풍요를 선포하기 시작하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당신의 기적이 태어날 환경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어떤 기적도 당신의 은행 계좌에서 일어나기 전에 당신의 마음에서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모든 것은 거기서 시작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곳, 당신이 무엇을 믿을지 결정하는 바로 그곳에서 당신의 눈에 보이는 결핍을 믿을 것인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풍요를 믿을 것인지. 가장 큰 재정적 감옥은 빚도 낮은 월급도 아닙니다. 그것은 생존 마인드셋, 이게 내가 가질 수 있는 전부야, 이게 내 현실이야, 끝이라는 사고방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즉, 기적은 겉으로 나타나기 전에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제한으로 둘러싸여 있을지라도 당신의 마음이 하나님의 진리로 가득하다면 어떤 것도 당신을 멈출 수 없습니다. 요셉은 이집트에서 노예로 팔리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사람들에게 잊혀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결코 포로의 사고방식으로 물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목적의 비전을 지켰고 그로 인해 하나님은 그를 세계 최강국의 총리로 세우셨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믿느냐는 결국 당신이 무엇을 사느냐가 됩니다. 당신이 실패할 운명이라고 믿는다면 그게 당신의 현실이 됩니다. 그러나 당신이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으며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믿는다면 하늘은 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에 대한 당신의 기대를 바꿔야 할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당신이 본 것에만 국한시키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이루시는 전문가이며 그 시작은 당신의 마음이 진리와 일치될 때입니다. 당신은 풍성하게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기적을 마법과 혼동하지 마십시오. 기적은 속임수도 우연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늘과 땅, 하나님의 마음과 당신의 마음 사이에 영적 정렬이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기적은 단순히 바란다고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믿음으로 자리 잡을 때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즉흥적으로 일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언약과 원칙, 목적에 따라 움직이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정렬될 때 모든 것이 변합니다. 하나님이 억지로 축복하셔서가 아니라 당신이 축복이 흐르는 자리로 옮겨가기 때문입니다. 열려있는 수도꼭지를 상상해 보십시오. 물이 흘러나오고 있지만 당신이 그곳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면 여전히 목마를 것입니다. 문제는 공급의 부재가 아니라 위치의 부재입니다. 영성은 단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재정의 기적은 돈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순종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가진 적은 것으로 하나님을 공경하기로 결정할 때, 되돌려받지 못하더라도 그 빚을 용서하기로 선택할 때, 압박 속에서도 정직함을 지킬 때 시작됩니다. 사르밧의 과부는 계산해서 기적을 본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예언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불가능을 경험했습니다. 그녀의 순종은 온 집안을 위한 공급의 문을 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당신을 그 동일한 자리로 부르고 계십니다. 정렬의 자리로. 이것은 자격을 갖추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늘이 열려있는 방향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의미가 없어 보여도 순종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완전한 헌신이 있는 곳에 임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필요로 하는 것은 이미 존재합니다. 단지 당신의 눈에 아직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멀게만 느껴지는 공급, 지연되는 응답, 불가능해 보이는 기적, 이 모든 것은 하늘에서 이미 선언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 땅에 불러오는 것은 당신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마감 직전의 창조주가 아니십니다. 당신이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당신이 필요로 할 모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빚이 생기기 전에도 하나님은 이미 공급을 준비하셨습니다. 문제가 생기기 전에도 하나님은 이미 출구를 마련하셨습니다. 하늘은 반응하는 곳이 아니라 영원한 곳입니다. 영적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걸을 때 그들은 밭도 없고 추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습니다. 하나님의 미리 준비된 일상의 기적이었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과부에게 기름을 부을 그릇을 준비하라고 말했을 때 그 말에는 논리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감춰진 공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순종했을 때 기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공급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믿음으로 행동할 때 그것이 당신을 향해 움직입니다. 이미 받은 것처럼 기도할 때, 하늘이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행동할 때 그것이 현실이 됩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이미 공급을 풀어놓으셨다는 것을 믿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당신에게 복줄 사람들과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아직 보지 못한 길들을 연결하셨습니다. 아무도 닫을 수 없는 문들을 준비하셨습니다. 이제 하늘은 당신의 믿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미 당신의 것으로 선언된 것을 이 땅에 드러내기 위해 기도는 최후의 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당신이 기도할 때 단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세계의 선언을 풀고 영원한 약속을 활성화하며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이 땅에 불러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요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당신의 마음을 하늘과 정렬시키는 것입니다. 눈을 감을 때 마치 지극히 높으신 보좌와의 직통 라인이 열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비밀의 자리에서 말은 씨앗이 되고 운명은 바뀝니다. 엘리야는 기도로 하늘을 닫고 다시 열었습니다. 기도로 한나는 불임과 수치를 딛고 예언자를 낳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기도로 적은 것을 수천 명에게 나눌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단지 기다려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부르짖었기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당신이 곧 체험하게 될 이 기도, 그렇습니다. 단지 듣는 것이 아니라 살아내는 기도는 기름 부음과 방향, 돌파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도가 당신의 삶의 능력을 발휘하려면 당신의 마음이 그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열려있고 깨어지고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이것은 공식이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반복이 아니라 완전한 항복입니다. 종교 행위가 아니라 하늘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말, 신음, 눈물을 들으십니다. 이 기도는 듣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해와 확신, 기대를 가지고 기도할 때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사슬이 끊어지고 문이 열리며 당신은 자신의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것을. 가장 큰 재정적 기적은 지갑이나 은행 계좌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마음의 제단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키기 전에 환경을 변화시키지 않으십니다. 다쳐 있거나 상처받았거나 굳어버린 손에는 자원을 맡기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종종 풍성함을 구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엔 두려움, 교만, 불신, 심지어 탐욕의 뿌리를 품고 있습니다. 우리는 공급을 원하지만 공급자이신 하나님께 우리 내면을 전부 드리는 것은 거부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당신에게 더 깊은 헌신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당신이 가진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드리라고. 아브라함이 이삭과 함께 산에 올랐을 때 그는 단지 아들을 드린 것이 아닙니다. 그의 마음을 드린 것이었습니다. 당신의 뜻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제단에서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숫양은 이미 준비되어 있었지만 완전한 항복이 있을 때에만 드러났습니다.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내면에서 시작하십시오. 당신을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십시오. 오래된 원한을 풀어내십시오. 당신을 마비시키는 두려움을 하나님께 고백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 삶의 모든 영역, 재정까지 포함하여 다스리실 수 있도록 초대하십시오. 지금 마음을 여십시오. 하나님은 새 출발을 원하십니다. 단지 필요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본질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당신 마음의 보좌에 앉으실 때 주변 모든 것이 정렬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평화가 돌아오고 기쁨이 피어나며 묶여있던 자원이 당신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진정한 기적에는 내면의 변화가 따릅니다. 그리고 오늘 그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감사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열쇠입니다. 보이지 않는 문을 엽니다. 분위기를 바꾸고 생각을 전환시키며 기적이 도달하기도 전에 하나님의 호의를 끌어당깁니다. 왜냐하면 미리 감사하는 자는 이미 믿고 있다는 증거이며 믿는 자는 이미 아버지의 마음에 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원리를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오병이어 앞에서 예수님은 불평하지 않으셨고 더 달라고 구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단지 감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태도가 곧 기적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작은 것조차 감사할 줄 아는 자를 귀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감사는 결핍의 순환을 끊습니다. 불평, 두려움, 불안의 소리를 잠재웁니다. 문제에서 눈을 떼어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고정시킵니다. 아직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 감사하기 시작할 때 당신은 하늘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주를 신뢰합니다. 응답 이전에도 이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빚이 아직 갚이지 않았더라도 감사하십시오. 일자리가 아직 오지 않았더라도 감사하십시오. 기적이 멀게만 느껴져도 이미 받은 것처럼 감사하십시오. 왜냐하면 영적 세계에서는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감사하기 시작하십시오. 이미 받은 것처럼. 이 자세는 약속을 앞당기고 축복을 끌어당기며 하늘을 당신 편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하나님은 불평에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찬양에 반응하시는 분입니다. 당신의 입이 감사로 가득할 때 당신의 마음은 평안으로, 삶은 공급으로 가득해질 것입니다. 관대함은 하늘이 이해하는 언어입니다. 그것은 받는 자만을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주는 자를 자유롭게 합니다. 믿음의 행위이며 신뢰의 표현이며 곡절의 열매를 품은 씨앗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올바른 마음으로 줄 때마다 당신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의 공급원은 돈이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이 가졌을 때에만 나누기 시작하려 합니다. 하지만 성경 속 가장 큰 기적들은 누군가가 적은 것, 부족한 것, 마지막 남은 것에서 드렸을 때 일어났습니다. 엘리야 선지자에게 마지막 밀가루 한 줌으로 음식을 만들어준 과부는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가뭄이 끝날 때까지 멈추지 않는 공급의 순환 속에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드려진 희생이 있는 곳에 영광으로 거두는 수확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는 것은 영적인 행위입니다. 금액이 아니라 헌신의 문제입니다. 세상이 보기엔 부족해 보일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 그것은 필요를 넘는 충분함으로 바뀝니다. 하나님은 헌물의 크기를 보시지 않습니다. 믿음의 크기를 보십니다. 저수지가 아니라 통로가 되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은 단지 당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흘러야 합니다. 다른 이들을 치유하고 세우고 회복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당신이 관대함으로 움직일수록 하나님은 당신을 하늘 자원의 분배자로 더 크게 신뢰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당신을 대담한 심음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의무가 아니라 계시로 드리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이 기다리고 있는 기적이 지금 당신 손에 들려있는 씨앗 속에 감춰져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재정 속에는 영적 전쟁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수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자원을 묶어버리면 당신의 꿈은 약해지고 관대함은 막히며 믿음의 목소리는 잠잠해진다는 것을. 그래서 그는 보이지 않는 화살을 쏘아댑니다. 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의심, 비교로 인한 좌절감, 항상 부족하다는 감각. 하지만 오늘 그 전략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당신은 부스러기로 살아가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 땅에서 하늘을 대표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공급, 안정, 심지어 풍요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명을 위해서입니다. 사탄은 당신의 자원을 막으려 합니다. 왜냐하면 그 자원으로 당신이 사역을 지원하고 궁핍한 자를 돕고 세대들을 변화시킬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거라고, 당신의 수고가 헛되다고, 하나님은 신경 쓰지 않는다고 믿게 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그리고 거짓의 근원을 알게 될 때 그 힘을 끊어낼 수 있습니다. 패배의 목소리를 거절하십시오. 당신의 유산은 풍성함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은 하늘의 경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정부나 월급, 인간의 안정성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왕의 자녀이며 그분은 자신의 자녀를 돌보십니다. 오늘 권위를 가지고 일어나십시오. 큰 소리로 선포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삶의 모든 결핍은 깨지고 있다. 모든 영적 막힘은 무너지고 있다. 원수의 모든 화살은 무력화되고 있다.
믿음과 진리로 당신이 자리를 잡을 때 지옥은 물러가고 하늘이 전진합니다. 믿음은 감정이 아닙니다. 믿음은 모든 것이 반대로 보일 때에도 믿는 것입니다. 은행 장호가 비어 있어도 나의 하나님이 채우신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고지서가 쌓여 있어도 찬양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늘이 침묵하는 것 같아도 신뢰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믿음은 절망을 간증으로 바꿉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일 때에도 믿었습니다. 그는 늙었고 아내는 불임이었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흔들리지 않기로 결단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는 기적을 보기도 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스스로를 강하게 했다고. 이것이 하나님이 당신 안에 심고 계신 믿음입니다. 처음 어려움에 무너지는 얕은 믿음이 아니라 기다림을 견디고 시련 속에서도 꽃피는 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다. 약속의 시간은 버림받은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준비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침묵의 날마다 다가올 풍성함을 지탱할 뿌리를 길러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다리는 지금이야말로 기적의 비옥한 땅입니다. 당신이 느끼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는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고 있고 연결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아직 열리지 않은 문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이 도래할 때 반드시 도래합니다. 그날이 오면 당신은 왜 기다려야 했는지 분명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계속 믿으십시오. 계속 선포하십시오. 계속 찬양하십시오. 왜냐하면 절망은 간증으로 바뀌고 있으며 오늘 어두워 보이는 것이 내일은 다른 이들을 비추는 빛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적은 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비록 눈에 띄는 신호가 아직 없다 해도 하늘은 이미 당신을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이라는 보이지 않는 톱니바퀴는 이미 회전 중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당신의 기도를 들으신 것이 아니라 이미 응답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영으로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연결이 이루어지고 아이디어가 깨어나며 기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이미 파견되었습니다. 오랫동안 닫혀있던 문들이 삐걱거리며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보고 믿으려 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보기 시작하십시오. 믿음은 결과를 보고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과가 보장되었다는 확신 속에서 먼저 기뻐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어제의 당신이 아닙니다. 무언가가 당신 안에서 활성화되었습니다. 불이 켜졌고 확신이 심어졌으며 영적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오늘 당신은 기적의 자석으로 세워졌습니다. 확신 있게 걸어가십시오. 당신의 이야기는 바뀌었습니다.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신 것은 누구도 무효화할 수 없습니다. 지팡이를 뱀으로, 소년을 왕으로, 조금을 풍성함으로 바꾸신 그 동일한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재정을 다시 쓰고 계십니다. 그러니 일어나십시오. 이미 승리한 자처럼 걸으십시오. 이미 받은 자처럼 선포하십시오. 이미 소유한 자처럼 나누십시오. 왜냐하면 기적은 더 이상 멀리 있는 약속이 아니라 움직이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부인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